우와, 리오크다. 우와, Sia ferox. 우, 이야. 우와, 이 어마어마한 턱. 우와, 철근도 자른다는 이 어마어마한 턱. Sia ferox 리오크 동영상 시작합니다. 우와, 무섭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이것은 바로 만천곤충박물관 사 층 곤충표본 전시 판매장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이 됐다 했는데 벌써 벌써 이월달입니다. 와, 정말 빠르다. 정말 빠르다. 하하. 그래서 또 이월이 됐기 때문에 이벤트 곤충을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또 고민하다가 드디어 이벤트 곤충을 정했습니다. 바로 보여드립니다. 자, 자, 바로 이것이 만천곤충박물관 이월 이벤트 곤충 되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이거? 바로 이거, 이거, 이게 바로 이벤트 곤충입니다. 음흠, 아하, 이것은, 이것은 바로 자바섬의 리옥 Sia ferox입니다. 아하, 그렇구나. 우와, 진짜 어마어마한 놈입니다. 이번에 만천곤충박물관 곤충 투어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할리문산으로 정했습니다. 그곳에 가면은 이 리오크를 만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번에는 한 마리를 채집해서 한번 과연 리오크는 맛이 어떨지 한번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채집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채집하면 꼭 한 마리쯤은 이렇게 한번 또 맛을 보는 <laughs> 어쨌든 그거는 두 번째 문제고, 두 번째 문제고, 자, 이월 달에 이벤트 곤충은 바로 Sia ferox 리오크입니다. 희손님, 이 Sia ferox 리오크가 홈페이지 가격이 암컷 수컷이 다르죠?
예, 예. 그쵸, 그쵸. 암, 네, 수컷이 더 저렴하죠.
수컷이 아하, 얼마 정도 합니까?
수컷이 홈페이지 이만 구천 원.
아, 이만 구천 원. 이야, 정말 많이 싸졌다. 참, 예.
옛날에 막 오만 원, 육만 원 했던 <laughs> 시절이 있었는데
예, 진짜 예전에 꿈의 곤충이었는데 지금은 아주 많이 싸졌습니다. 암컷은 홈페이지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사만 사천 원.
사만 사천 원.
<clears throat> 수컷보다 비쌉니다.
아하, 예. 하지만 뭐 옛날에 십만 원 정도 했던 것을 생각하면은 확실히 싸진 건 맞습니다.
음, 그, 그래, 그랬던 시절이 있었죠.
음흠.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번에 이월 이벤트 곤충으로 Sia ferox 리오크인데 수컷은 할인해서 어느 정도 가격에 할인됩니까?
수컷이 저희 이만 원에 네네, 갑니다.
이만 원? 이만 원?
들어갑니다.
이야, 이만 원 딱 맞췄습니다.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만 원에 Sia_ferox 수컷을 이벤트합니다. 아하, 그렇구나. Sia_ferox 리오크 수컷이 아이고 이만 원이라니 참 좋습니다. 뭐. 자, 그러면 암컷, 암컷은 할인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할인가가 삼만 오천 원 나오네요.
삼만 오천 원. 하하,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야, Sia_ferox 리오크의 암컷이 삼만 오천 원이요? 오호, 뭐 좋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특별히 이월 이벤트이기 때문에 쌍으로도 한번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쌍으로 하면은 원래 얼마죠? 그러면 더하면?
쌍인 원래 더하면은 칠만 삼천 원이 되죠.
예.
그러니까 이만 구천에 사만 사천 원.
아, 칠만 삼천 원이었죠. 아하, 그런데 요번에 할인해가지고
사만 구천 원.
얼마요?
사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사만 구천. 한 쌍에. 우와, 그러면 그동안 사간 사람은 억울해서 어떡합니까? 예?
어, 이번에 더 사가는 거죠.
허허.
<laughs> 이번에 더 사가면 되죠.
<laughs> 아이고, 정말. 자, Sia_ferox 리오크가 한 쌍이 오만 원이 안 됩니다. 사만 구천 원에 이월 이벤트로 한번 한 오십 쌍 정도 선착순으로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빨리 신청하십시오. 선착순 오십 쌍 Sia_ferox 리오크를 한 쌍에는 사만 구천 원, 수컷은 이만 원, 암컷은 삼만 오천 원에 이벤트합니다.
컷 이만 원, 컷 삼만 오천 원.
아하, 이 기회에 Sia_ferox 리오크를 여러분의 표본상자에 꽂으면은 아주 최저가로 구매하시는 것이 되니 잊지 마시고 이월 이벤트 상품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이월 이벤트 상품 바로 Sia_ferox 리오크였습니다. 우와하하하하, 우와하하하하. 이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이것은 귀뚜라미가 아닙니다. 여치에도 가깝습니다. 하하. 이월 이벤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와. 투곤의 제왕, 한때 투곤의 제왕이었죠. Sia_ferox 리오크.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